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저출산 한국 이십여 년 후에는 나이지리아 경제보다 후퇴하고 오십여 년 후에는 필리핀보다 말레이시아보다 후퇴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뉴시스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골드만삭스에서 한국 경제 규모가 이천칠십오 년에는 필리핀, 말레, 말레이시아보다 뒤처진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저출산 고령화로 경제 규모가 정체된다라는 거죠. 이 정치인 이자들이 나라를 다 망쳐놓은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거 볼 때마다 저는 아주 화가 나요. 네, 왜냐하면은 에, 이 공공기관 공기업들은 성과급 잔치하고 국민들은 에, 죽어나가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저출산 예산을 배정해 놓고도 이게 어디로 빠져나가는지 이게 의지가 전혀 없는 자들이죠. 그래서 나라를 다 망쳐놓은 겁니다. 이게 자기들은 해외에다가 돈을 얼마나 에, 빼돌려 놨는지 저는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한국이 정말 큰 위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결국에는 이천오십 년에는 오 대 경제 대국은 중국, 미국, 인도, 인도네시아, 독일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우리나라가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이것이 결국에는 경제 발목을 잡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출산 한국 이십여 년 후에는 나이지리아 경제보다 후퇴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여 년 후에는 인도네시아, 나이지리아 등 인구 대국 경제 규모가 한국을 추월하면서 저출산 고령화 국가인 한국 경제 규모는 세계 십오 위권 밖으로 밀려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인도네시아, 이집트, 파키스탄 등 개발도상국들은 꾸준하게 인구가 증가해서 경제 규모가 꾸준하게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천오십 년 되면은 인도네시아는 세계 사 위 경제대국, 이집트와 나이지리아 경제도 세계 십오 위권으로 에, 성장을 한다라는 거죠. 네, 올해 브라질에 이어서 경제 규모가 세계 십이 위로 예측되는 한국, 에, 십오 위권 밖으로 밀려날 것으로 예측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이제 한국의 정황이에요. 그래서 이 부패한 기득권들이 한국을 어디로 끌고 가고 있는가 도대체. 네, 그러니까 일 퍼센트의, 에, 일 퍼센트 부자들의, 부자들이 대한민국 자산의 에, 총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아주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 부자들이 에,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네, 사십 퍼센트 정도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데, 이 미국보다 더 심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 부익부 빈익빈이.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에, 또 십 퍼센트, 에, 십 퍼센트가 칠십칠 퍼센트의 자산을 가지고 있어요. 예, 총자산을. 이런 정황입니다. 이 한국은 아주 심각하죠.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가 이십삼 퍼센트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데, 미국의 문제는 예, 하위 오십 퍼센트가 예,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자산이. 예, 일 퍼센트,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일 퍼센트. 그러니까 하루 벌어 하루 먹, 먹고 사는, 한 달 벌어 한 달 먹고 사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완전히 부익부 빈익빈 상황이 되면서 결국에는 에, 대다수의 에, 그러한 서민들이 완전히 노예층으로, 빈곤층으로 전락해가고 있는 그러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냐. 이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가지고 에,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에, 이것을 이뤄내지 못하면은 아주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